김호중 팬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의 아이돌 김호중과 관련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번 소식은 단순한 가십을 넘어서 김호중의 따뜻한 마음과 깊은 우정을 엿볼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. 최근 트로트 가수 김희재가 청담동의 고급 빌라 펜트하우스를 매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. 이 펜트하우스는 서울에서도 손꼽히는 고급 주택가에 위치해 있으며 사생활 보호가 철저한 곳으로 유명 인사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입니다. 그러나 이번 소식에서 가장 주목받은 부분은 바로 이 펜트하우스를 매입하는 과정에서 김호중과 그의 부모님이 큰 도움을 주었다는 사실입니다. 김희재는 인터뷰에서 펜트하우스를 처음 봤을 때 너무 마음에 들어서 꼭 매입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. 하지만 최근 주식 투자로 인해 현금이 부족한 상황이었어요 라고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. 이 때문에 김희재는 고민 끝에 탑 육 멤버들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 중에서도 막내인 김호중이 무려 이십오억 원이라는 큰 금액을 흔쾌히 빌려주었다고 합니다. 김호중이 이렇게 큰 금액을 빌려줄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이미 트로트 업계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기 때문입니다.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김호중은 탑 육 멤버들 중에서도 가장 많은 수익을 올린 멤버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는 음악 활동을 통해 막대한 수익을 올렸을 뿐만 아니라 여러 광고와 협찬으로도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모든 것은 김호중의 뛰어난 실력과 성실한 노력 덕분에 가능했습니다. 김희재는 김호중과 그의 아버지가 저를 믿고 도와준 것에 정말 감동받았습니다. 가족 간에도 이렇게 큰 금액을 빌려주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인데 그들의 신뢰에 깊이 감사하고 있습니다라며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. 그의 말 속에는 김호중이 단순히 재능 있는 가수가 아니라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우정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임이 잘 드러났습니다. 김호중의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. 그는 내일은 미스터 트롯에서 최종 일 위에 오르며 대중들에게 큰 인기를 얻었고 그 이후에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자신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해왔습니다. 김호중의 성실함과 꾸준한 노력은 그가 지금의 위치에 오를 수 있었던 원동력이었습니다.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은 그를 단순한 아이돌이 아닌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로 만들어 주었습니다. 이번 뉴스는 김희재와 김호중의 깊은 우정과 신뢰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